예수랑 예수랑 예수님과 예수랑 고개를 넘어간다. 예수랑 고개는 믿음 고개, 다 함께 손잡고 넘어가세. 예수랑 예수랑 예수님과 예수랑 고개를 넘어간다. 예수랑 고개는 소망 고개, 다 함께 손잡고 넘어가세. 주께서 왕위에 오르신다. 무서워 숨는 자 그 누구냐. 우리의 마음은 춤을 춘다. 주께서 왕이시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얼씨구 좋다, 지화자 좋네. 주께서 왕이시라. 정의의 오른팔 쳐드신다. 두려워 떠는 자 그 누구냐. 산천아 초목아 노래하라. 주께서 왕이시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얼씨구 좋다 지화자 좋네. 주께서 왕이시라. 다음은 향기교회 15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다음에는 옹이야 한 번이나 다 들어보셨죠? 옹이야를 할 건데 박수를 잘 쳐주셔야지 제가 잘해요. <laughs> 그러면 한번 연습 한번 해볼까요? 옹해야 어잘씨구 잘또 한다. 어제 너무 많이 연습하고 오신 것 같아요. 저보다 더 잘해요 진짜. <laughs> 그래서 제가 좀 딸릴 것 같은데. <laughs> 그럼 손을 들어서요, 제가 네 번을 치면 들어갈 거예요. 그럼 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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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옹해야 어절시구 저절시구 잘또 한다.
옹해야 옹해야 옹해야
옹해야 헤헤헤헤 어절시구 잘또 한다.
옹해야 옹해야
옹해야 절뚝 넘어 메추리란 놈이 보리밭에 알을 낳네.
옹해야 옹해야 옹해야
옹해야 헤헤헤헤 어절시구 잘또 한다.
옹해야 옹해야 옹해야
10월달에 보리 심어 동지사딸 싹이 튼다.
옹해야 옹해야 옹해야
옹해야 헤헤헤헤 어절시구 잘또 한다.
옹해야 옹해야 옹해야
2월 3월 보리팽이 4월 5월 타자건다.
옹해야 옹해야 옹해야
옹해야 헤헤헤헤 어절시구 잘또 한다.
옹해야 옹해야
옹해야 타자 끝에 머슴들이 모두 모여 정담한다.
옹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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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옹해야.
헤헤헤헤 어절시구 잘또 한다. 8월 보름 달밝은 밤 잔치치기 신명난다.
옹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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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옹해야
헤헤헤헤 어절시구 잘또 한다.
옹해야 옹해야 옹해야
한 번 더.
옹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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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옹해야.
어절시구 잘또 한다. 헤헤헤 어절시구 잘또 한다.